오랜만에 포천에 왔습니다. 우리 집은 이렇게 울타리가 화살나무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화살나무가 이렇게 단풍이 예쁘게 들고 있습니다. 대문을 밀고 들어가면 내 차가 있고요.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낙엽이 져 있고요. 이 나무는 블루베리 나무인데 이렇게 예쁘게 단풍을 또 변해 있습니다. 새빨간 파라솔을 지나면 뒷곁에 아무도 봐주지 않는데도 이렇게 혼자 예쁘게 단풍을, 단풍으로 물들어 있는 단풍나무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가을 정취가 풍기는 장독대를 지나면 겨울에 쓸 나무들을 이렇게 준비해 놨고요. 데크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강물이 보이고, 고추나무는 이렇게 서리가 맞아 시들었는데 저기 혼자 블루베리 나무 하나는 이렇게 아름답게 단풍이 져 있습니다. 이곳은 가을이 찾아온 포천에 있는 달현재입니다.